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저는 비키니 쇼핑몰을 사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핑크사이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비키니 하울을 찍어보려고 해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비키니들로 가져왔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비키니는 옐로우 컬러의 상큼 발랄 톡톡 튀는 제품이에요. 어깨 부분의 프릴이 참 러블리하지 않나요? 저는 휴양지에서 옐로우를 입으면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심플하면서 볼륨감 있는 바스트를 연출하고 싶은 분들 주목해주세요. 바스트를 진짜 잘 모아질 수 있도록 특수 제작한 브라예요. 일명 가슴골 메이커 비키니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유가 진짜 가슴을 되게 잘 모아줍니다. 가슴을 되게 잘 모아주는 캡 모양으로 제작을 했어요. 다른 브라보다 캡이 살짝 더 뒤로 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운까지 끌어모을 수 있게, 그리고 또 이렇게 목 뒤로 묶는 끈으로 잘 모아주게 제작했습니다. 이거 정말 가슴골을 정말 잘 모아줍니다. 저희 모델 친구도 입어보고 아, 이거 왜 이렇게 패턴, 이거 왜 이렇게 가슴 잘 모아주냐고 그러더라고요. 이번에 약간 기본에 충실한 아이들을 탄탄하게 하자라는 마음으로 검정색 기본의 하이 웨이스트, 하이 웨이스트에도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기본 블랙 비키니지만 되게 탄탄한 제품입니다. 그레이 민트 컬러의 플라워 패턴 원피스 수영복이에요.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부담 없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바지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환불도 진짜 거의 없고 실물로 받아보면 더 이쁩니다. 색깔도 안 촌스러운 이런 약간 회색 민트라고 해야 되나? 바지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 있어요. 진짜 예쁘죠? 그리고 뒷모습도 되게 유니크해요. 엑스엑스엑스자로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이쁩니다. 이것도 뽕도 넣어도 티, 티 안 나고 또 실리콘 브라도 착용할 수 있으니까 완전 옷 이렇게 옷 갖고 진짜 원피스 같은 원피스 수영복을 파는 데가 거의 없었어요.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엔 약간 이런 걸로 밀고 나갔더니
뭐 진마켓, 십일 번가 뭐 그런 오픈 마켓들 있잖아요. 네이버 스토팜, 쿠팡 이런 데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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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팔았어요. 섹시한 스타일의 모노키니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패턴도 섹시하고 모노키니 생김새도 되게 섹시하게 나온 아이예요. 좀 다른 비키니 입었을 때보다 살짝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어때요? 한껏 정말 날씬해 보이지 않나요?
허리 라인도 들어가서 어, 더욱더 날씬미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되게 섹시빨인 수영복인데 제 개인적으로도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솔직히 말해서 거의 못 팔았어요. 한 세 개 팔렸나? 저희는 사실 섹시한 거는 판매로는 잘 안 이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스타일 어때요? 제가 이렇게 X자로 목에 돼 있는 수영복을 좋아하는 게 보시다시피 바스트를 되게 잘 모아줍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허리가 되게 날씬해 보여요. 허리를 이렇게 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다랄까? 컵 분들한테 진짜 강추드려요. 왜냐하면 가슴 골이 안 보이고 뽕을 넣어도 이게 뽕을 넣었다는 티가 상대적으로 가슴골이 보이는 애들보다 덜 나기 때문에 A컵 분들한테 진짜 추천하고, 또 이렇게 halter neck 특징이 팔이 좀 얇아 보여요. 팔이 몸에 비해서 약간 살이 있는 게 조금 컴플렉스인데 halter neck 입, 제가 halter neck 좋아하는 이유가 팔이 얇아 보입니다. 바지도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그리고 셔링까지 들어가서 뱃살이 있는 분들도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뒷모습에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고요. 에스닉한 패턴이 빈티지함을 연출해줘요.
커버는 이렇게 세트로 입으면 돼요. 이 커버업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수술이 달려있고 모양, 어, 이 패턴이랑 모양이 딱 여름에 되게 시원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 원단이 뭔가 촤르르 이렇게 붙어가지고 몸도 조금, 몸매도 조금 좋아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커버업 단독으로만 입어도 정말 이쁘지 않나요? 트로피칼한 무늬가 되게 시원해 보여요. 비키니도 같은 패턴으로 제작되어 있어요.
바지는 사각, 그리고 옷이랑 입을 수 있게 끈은 뒤로 가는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 셔링이 들어있어요. 여행 가서 딱 수영하고 이것만 입고 나오기 민망한데 이거까지 딱 세트로 있으니까 너무 괜찮지 않나요? 딱 수영하고 나와서 이걸 입고 이제 호텔까지 또는 뭐 밥 먹으러 가도 됩니다. 이거 입기도 진짜 편해서 그냥 샤르륵 입어주면 돼요.
셀카도 무지하게 잘 받는 수영복 세트예요. 인생샷을 건질 수 있답니다.
다음은 로맨틱한 무드의 오프숄더 수영복이에요. 되게 세련돼서 뭔가 호텔 수영장, 호캉스에 어울릴 것 같은 수영복이죠.
팔뚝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원피스 수영복이에요. 이렇게 팔뚝을 다 가릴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 아까처럼 넣어서도 입을 수 있는데 저는 넣어서 입는 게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귀여운 리본이 달려있어요. 엄청 편하고 이것도 A컵 강추 비키니입니다. 여기 이렇게 셔링이 있어서 뭐 뽕을 어떻게 이상하게 넣고 되게 뭐 싼 뽕, 꾸진 뽕 티나게 난다 해도 절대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뱃살도 막 다, 뱃살도 당연히 다 가려주고요. 보통 해외여행 가면 보통 막날에 좀 살이 <laughs> 저는 찌더라고요. 워낙 많이 거기 가서 먹으니까. 그래서 약간 막날 수영복으로 하나 꼭 챙겨가고 싶은 아이. 너무 예쁘죠?
다음 옷은 되게 천사 같은 오프숄더 수영복이에요.
제가 실제로 옷으로도 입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수영복이라서 그런지 그 오프숄더 옷들을 원래 잘 내려가고 걱정되는데 <laughs> 이거는 안 내려가가지고 청바지 위에 여름에 제가 많이 입었습니다. 화이트의 특성상 얼굴을 되게 환해 보이게 합니다. 너무 편해요. 이렇게 해도 팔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진짜 이거 마법이에요. <laughs> 이렇게 해도 팔이 올라가지 않아요. 이걸 입고 뭐 카페 이런 데 있다 해도 수영복인 걸 아무도 모르는 그런 아이입니다. 우리 머리에서 청순 비키니 하면은 첫 번째로 떠올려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옐로우 색감에 이렇게 치마까지 세트로 있는 아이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팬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치마를 입어주시면 됩니다. 뱃살을 이렇게 다 가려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깜빡하고 마무리를 안 찍었더라고요. 흐. 비키니 영상 이 탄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 탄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